닷컴버블 당시 지금처럼 기술주 쏠림 이후 폭락이 있었, 있었는데 현재는 그럴 가능성 없을까요? 현재 주의할 것들이 있을까요? 어, 그럴 가능성이 없겠죠. 당시에는 거의 뭐 실적도 없는 게 펑펑 터진 거고 지금은 실적, 아주 실적에 대한 뚜렷한 데이터 갖고 가는 시장 아니겠습니까? 예, 다른 거라 보시면 좋을 것 같고, 근데 여기서 주의해야 될 것들이 있을까요? 혹시 이사님? 이렇게 좋은 시장인데 주의해야 될 거.
주의해야 될까요?
주의해야 될 거가 뭐가 있을까? 주의, 예, 별로 주의할 거 없을 것 같은데.
단기적으로야 뭐 아직은 고점 징후나 뭐 이런 게 없어요. 없긴 한데 글쎄요.
예,
아직은 아직은 잘 결국에는 경기 둔화겠죠, 그죠?
음,
지금 뭐 그런 신호는 아직 나오는 건 없는데
음,
시장에서 생각보다 지표가 안 좋으니까 뭔가 급하게 뭔가 내려야 된다. 이대로 가면은 다 망하니까 빨리 금리 내려라.
음,
뭐. 근데 보통 금리 내리고 한 육 개월 있다가 이제 경기 침체를 발표를 하죠. 경기 침체는 지나고 발표를 하잖아요.
음, 네. 그렇죠.
뭐 그런 신호가 나오지 않으면 뭐 그게 그건 뭐 아직 정해진 게 없, 아직 뭐 신호도 없고 아무것도 없기 때문에 주가만 올랐다고 해서 그럴 건 아닌 것 같긴 합니다.
음, 음,
지금 일부 종목만 지금 다 올라서 대형주가 오르니까 지수가 오르니까 그런데 지금 나머지 종목들 생각해 보세요.
그렇죠.
뭐 그게 비싸나 뭐 주가가 오른 것도 없고 막 이십, 삼십 퍼센트씩 다 빠져 있고 이러니까요. 고점 대비.
음,
그래서 시장이 헷갈리게 하는 부분은 있죠. 돈이 일부에 쏠리니까. 그래서 뭐 아까 니프티 피프티 이야기했듯이 또 그것도 그렇게 발- 빨리 끝나냐?
음,
그렇지 않잖아요.
그렇죠.
그런 장세가 또 한동안 이어지다가 이어지다가 결국에는 이제 못 버티고 이제 무너지는 거겠죠.
음, 음, 음,
더 이상 올릴 수가 없지 않습니까? 그쪽만 올린다면.
네네.
시장은 계속 없다 없다 하지만 십 년 주기도 거의 다 맞았어요. 그죠?
음,
뭐 십 년마다 변곡이 있었죠. 그 다음에 뭐 테크적인 변곡도 있었고, 그럼 지금은 그런 구간은 아니지 않습니까?
음,
큰, 큰 이렇게 어떤 뭐 큰 하락 이런 거는 거의 십 년마다 있었기 때문에 뭐, 뭐 중간에 이제 팬데믹 때문에 짧게 왔다 갔지만 그게 연장될지는 모르겠어요.
음,
그러니까 그 부분이 뒤로 밀려서 연장돼서 중간에 올지는 모르겠지만 아직은 그건 없는 것 같긴 합니다.
음,
이런 이야기는 뭐 제가 뭐 할 건 아닌 거 <laughs> 어렵네요.
네.
어려 어려 어려운데 아직은 그런 신호는 못 봤어요.
음, 음.
그런 신호가 보이기 시작하면은 그런 신호가 보인다는 거는 돈이 엄청 이렇게 값어치가 없어야 되는데 지금 금리가 높아서 그런 것도 없고.
하여간 결론은 에, 딱히 주의해야 될 사항은 에, 제가 한참 찾았던 시장의 단점을 찾았던 그거 똑같죠. 단점을 찾아, 찾으려고 해도 별로 안 보였어요. 안 보이고 현재, 현재도 안 보이고 그냥 많이 올라간 거 외에는 별로 없기 때문에 그 그냥, 어, 사실 어렵죠. 찾기가. 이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안동의사님, 혹시 미국이 자국의 주식을 달러 받고 팔다가 시장을 한번 무너뜨리면 양털깎기 개념이라고 봐도 무방한가요? 혹시 이사님은 지금 시장을 각종 지표나 뉴스 제외하고 지금 개인적으로 어떻게 보시는지, 예, 궁금하다고 말씀하셨는데 개인적으로 어떻게 보십니까? 지금 시장을 지표하고 뉴스를 빼고 우리 이사님의 개인적인 전망.
아직은 뭐 뭐랄까요? 아, 이게 되게 어려운 건데 아직은 막 돈이 풀린 시장이 아니죠. 여기저기 돈이 갈 데가 없어가지고 그런 시장이 아니지 않습니까? 양털깎기 저거는 자국 주식 가지고 뭐 양털깎기 하는 건 아니고요.
음,
대부분 이제 원래는 저번에도 한번 말씀드렸지만 중국, 아, 그건 말을 안 했나? 중국을 그 양털깎기 하려다가 실패했죠, 그죠? <laughs> 실패했어요. 그 자국을 양털깎기 하는 건 없어요.
음,
스스로 어떻게 깎습니까? 남이 깎아줘야지. 하여튼 그렇고, 어, 지표를 봐, 아직은 불확실하죠. 지표에 대해서는 뭐 어떻게 튈지. 지금 대부분 뭐 soft landing, no landing 이야기하지만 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경기 침체 오기 전까지 다 그랬다고요. 누구 하나 경기 침, 침체 오니까 주식을 어, 파세요 뭐 이런 거 없었거든요.
음,
지나가 보니까 오고 지나가 보니까 그랬던 거죠. 근데 일단은 어, 좀 더 관망, 좀 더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 이대로 정말 잘 컨트롤이 될 건가? 그것도 좀 지켜봐야죠. 근데 그 후폭풍이 언제 올지를 모르겠는 거죠.
음,
음. 뭐 미국이 그 바이든 정부가 경기 부양을 위해서 막 어마어마하게 채권 발행을 하고 경기 부양을 했지 않습니까?
예,
근데 그런 부분은 어떻게든 뭐 시간을 쪼개서 나눠서 뭐 이렇게 흡수할 수도 있지만 있겠죠. 그렇게 하면 그냥 스무스하게 지나갈 수 있고 그게 아니다 뭐 했는데 어, 만약에 정말 경기 부양은 안 되고 물가만 올리면 폭망인 거죠. 근데 아직은 그런 게 보이지 않잖아요. 돈이 다 반도체 공장 짓는 데로 가고 다른 보조금 주는 데로 가고 뭐 이런 흐름이니까 아직까지는 경기는 못 살리고 물가만 올리는 건 안 나왔으니 좀 더 지켜봐야 하지 않을까요?
음,
그 과거처럼 뭐 돈이 흩, 허투루 가지는 않은 것 같아요. 아직. 뭐라고 말씀드리기가 좀 애매하네요, 아직은.
음,
신호 자체가 뭐 물가를 막 물가가 완전히 높아가지고 힘든 것도 아니고 경기 침체 신호가 나오는 것도 아니고 그죠?
음, 그렇죠.
그러니까 아직은 뭐 저도 잘 모르겠어요. 지켜보는 것뿐이고 그러다 보니까 어떻게든 개별 종목은 다 팔고 싶은 생각은 있어요, 마음속에.
음,
저번에도 그랬지만 에어비앤비도 팔고 싶고 어떤 거는 그냥 손절을 칠 수도 있겠죠.
음.
스노우플레이크 같은 거 손절 칠 수도 있을 것 같고 걔는 개별 종목은 칠 거고 그냥 대형주는 가져갈 거고 뭐 이런 생각은 합니다.
만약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경기 침체가 예상되어 주가 하락이 시작된다면 그때 가면 미장 주식을 잠시 쉬어가기 위해 다 팔아야 할까요? 아니면 마이너스라도 그냥 들고 있어야 할까요? 이론적으로 팔고 나가면 좋다. 당연하죠, 그건. 당연한데 그걸 모르니까 보유하는 거죠. 모르, 그러니까 결과론적으로 보게 되면 침체도 가봐야지 아는 거지 지금 예측이 안 되지 않습니까? 그 초입에 그, 그걸 누가 안다는, 아냐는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들 보- 다시 보면 그냥 보유가 맞다는 거는 누구도 모르기 때문에 얻어맞는다는 거죠. 그냥 얻어맞는 거죠. 예, 그거를 아, 침체가 오니까 주식을 팔아야 될 정도까지의 깊이가 있는 하락인지를 아무도 모르는 거죠. 모르는 거죠. 그러니까 뭐 섣불리 팔아버리면 제가 이렇게 좀 아까 이게 좀 다시 못 사는 거고, 그다음에 그냥 두고 있으면 물리는 거고. 그러니까 물리니까 그냥 결국에는 그냥 가져갈 수밖에 없는 거기 때문에 그냥 가져갈 하는 건데, 사실은 개인분들이 어떤 큰 하락장이 오는 거를 미리 인지하기 쉽지 않다. 예. 그것 때문에 뭐 사라고 그러면 더, 더 빠질까, 빠지면 사라고 해도 더 빠질까 무서워서 못 사고 그러는 거 아니겠습니까? 충분히 하락장이 와도 더 빠질까 못 사는 거거든요. 예, 제가 보기에는 그 가장 좋은 방법은 그냥 그런 거 시기와 때를 가리지 않고 조금씩 분할해서 가장 좋다는 그래서 말씀드리는 겁니다. 어차피 누구도 모르기 때문에. 혹시 이사님 뭐 침체를 예상할 수 있는 다른 지표나 없잖아요, 그런 게.
지표는 있죠. 뭐 지표야 지표야 있죠.
아, 지표? 어, 지표 있나?
일단 장단기 금리 차가 뭐 역전에서 다시 돌아올 때 조심하긴 해야죠.
음. 아, 그거? 음.
네, 그 부분은 뭐 조심하긴 해야 되고 또 하나 음, 제가 이십이 년에 이십일 년부터 해서 잠깐 사라졌죠.
네.
팔고 <laughs> 사라졌는데 그때는 위험 자산에 돈이 엄청 몰릴 때, 그러니까 돈에 돈이 갈 데가 없어가지고 정말 위험한 자산으로도 많이 갔어요.
음.
스팩에 돈이 너무 많이 가더라고요. 스팩 상장이 너무 많았어요. 매일 스팩 상장, 매일 스팩 상장을 하더라고요.
아, 스펙 많았지. 스펙 많았지, 참.
이십일 년에.
음, 음, 음.
씨엔비씨를 틀어놓고 있으면 매일 스팩 그 상장되고, 아, 이게 이제 위험하게 가는구나. 돈이 너무, 그러니까 돈이 빌리기 너무 쉬운 거였죠. 그죠?
음.
그래서 음, 그때 개별 종목을 많이 처분하고 대형주는 안 팔았어요.
음.
주식 시장이 그렇게 빠, 앞서 말한 대로 그렇게까지 뭐 팬데믹 와서 빠질지 몰랐어요. 그 정도 빠질지 몰랐기 때문에. 근데 그러고 나서, 근데 왜 그랬냐면 소형주는 잘못하면 내가 회복을 못 해요. 그죠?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그냥 소형주는 일단은 다 처분을 하고 대형주는 하나도 안 했는데 그래도 다 회복했잖아요. 그 이상으로 이제 수익이 많이 나- 올라왔고 다음에도 그래도 제가 계속 말하는 개별 종목을 계속 팔고 싶다 팔고 싶다 하는 것도 이런 장 상태가 불안불안하니까 그냥 대형주는 안 팔고 저거라도 팔아가지고 혹시나 빠지면은 어, 대응을 하겠다 뭐 이런 마인드거든 지금.
음. 음.
네. 속내를 이제 뭐 들킨 것 같긴 하지만 <laughs> 그래서 에, 시장에 대해서는 막 계속 좋다 좋다 하지만 실제 금리를 뭐 이건 이런 거죠.
어.
금리를 잘 내리면 좋은 거예요. 그죠?
네.
금리를 잘 뭐 한 번씩 내려가지고 잘 잡아서 렌딩을 잘 시키면 좋은 건데 이때까지 렌딩을 잘 시킨 경우가 몇 번 없었어요. 또 보험적 인하도 옛날에 그린스펀이 한 번 했어요. 그리고 이 파월 이분은 미리 예단하다가 한 번 틀리는 바람에 절대 예단을 안 하죠, 이제. 데이터를 보고 하기.
음.
그래서 작은 주식은 좀 불안불안해서 지금 벌써 그런데 팔고 싶어서 잘 안 되잖아요, 작은 주식들이. 그런 느낌이 좀 있긴 해요. 뭐 잘 되면 그냥 뭐 그런 주식들 그러니까 판 돈은 뭐 그때 가서 또 돈을 벌면 되고 대형주는 하나도 안 놓쳐 안 팔 거니까 시장에 적응하면 되는 거라서 그냥 그런 전략을 쓸 것 같습니다.
음. 네, 그렇습니다. 같이 미장원 보시면서 그래도 한번 업데이트 받아보세요. 저희가 또 계속 하고 있으니까. 그 과거에 제가 그 다른 거 몰라도 예전에 그 페이스북 이천이십이 년 가을인가요? 당시에 한참 막 달릴 때 제가 혼자서 막 매도하라고 했다가 이제 그 덕을 보신 분 많았는데 그때 막 무너질 때 있지 않습니까? 페이스북 과거에 메타의 전신이었죠. 그때 이제 물론 저점에 살아남을 말을 못했지만 그때 고점에서 무너질 때 제가 또 얘기했거든요. 당시에 상황이 되면 또 얼추 또 이렇게 자기들만의 분석하면 또 그렇게 눈에 보이는 것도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거는 미리 예측할 수 없지만 같이 하다 보면 아마 업데이트가 충분히 될 걸로 좀 보여집니다.